SK, KT, LGU 플러스 3개 통신사 모두 가능한 범용 USB 스틱형 라우터 58,900원. LG 전용이지만 SK까지 가능한, KT는 약간 제외입니다. 자동차용 라우터 12만원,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몸이 안 좋으면, 건강이 조금 안 좋으면 눈을 깜빡이는 습관이 있습니다. 눈 안이 불편하겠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상도 뻐꺼저아재 윤스캠프입니다. 오늘은 아주 좋은 제품이지만 복잡해 보여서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는 라우터, 편하게 얘기하면 차량용 인터넷 공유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차박이나 캠핑카, 특히나 캠핑카, 하이리무진, 스마트 TV가 장착되지 않은 차를 찾기가 힘들겠죠. 그죠? 요즘은 거의 스마트 TV가 필수입니다. 그 사용을 어떻게 하죠? 차에 가서 자기 휴대폰에 핫스팟을 켜고 실행을 하죠. 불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잠시의 수고로 매번 연결해 줘야 되는 수고스러움이 없어집니다. 두 번째, TV뿐만 아니고 차에 인터넷이 형성이 되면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가정에 또는 산업 현장에, 직장에, 회사의 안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요즘은 뭐 반려동물을 위해서라도 CCTV 장착하죠. 실시간으로도 보고 하는, 차량으로 치면 통신되지 않는 블랙박스겠죠. 근데 그거를 차에 인터넷이 설치가 되면 그런 게 가능해집니다. 실시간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인터넷을 통해서 불을 켜거나 끄거나, 그걸 IoT라 그러죠. 그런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는 거는 후차로 치고 스마트 TV를 위해서라도 이게 상당히 편합니다. 이게 그런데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요금을 내야 됩니다. 월 데이터 요금이 상당히 비쌉니다. 25,000원, 35,000원 뭐 엄청 비쌉니다. 가정에 사무실에 인터넷 설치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 전화기에 무제한 데이터 요금제라는 전화요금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전화기의 통신 데이터를 얼마 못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사에 원래 나눠 쓰기, 함께 쓰기, sharing 여러 가지 이름으로 세컨 기기, 그 다른 두 번째 기기에 인터넷을 쓸 수 있는 유심을 월요금 없이 무료로 또는 약간의 월요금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심값은 몇천 원밖에 안 합니다. 5,000원이나 7,000원. 그게 근데 유심 발급받는 게 생소하다 보니까 상당히 불편해들 하십니다. 유심 발급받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제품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품 소개입니다.
자, 여기에 여러 가지 제품이 있죠. 이게 다 라우터입니다. 예, 라우터입니다. 대표적인 것만 꺼내놨고요. 이게 중국에서 젊은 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스틱형. 이거 얘기하기 전에 옛날에 에그라고 노트북 같은데 데이터 사용하기 위해서 에그라는 통신 그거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내나 라우터입니다. 예. 예, 이게 와이파이 모뎀입니다. 모뎀. 이게 공유기라고도 하고 모뎀이라고도 하고 4G 통신을 이용을 합니다. 요금제가 5G 요금제라도 나눠쓰기 유심은 4G 통신을 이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 제품이 2년 전에 이제 저희 영상 구독자시면 아실 건데 이미 많은 유저들이 중국에서 이런 제품을 구매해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국 제품만 되다 보니까 국산 제품을 못 쓰고 있었죠. 근데 제가 국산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국내에는 제가 알기로 아마 제가 최초일 겁니다. 예. 중국산인데 이게 사이즈가 그래서 그런지 뭔지 모르지만 오래 사용하면 차에는 계속 연결을 해 놓잖아요. 그리고 여름에 떼약볕에 온도가 엄청 올라가거든요. 그때 뻗어버리더라고요. 이게 저희가 수십 개를 테스트 했는데 너무 많이 뻗어요. 그럼 상품 값어치가 없거든요. 노트북에 잠시 쓰는 거는 됩니다. 노트북에 쓰실 분들은 중국산 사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 대용으로 저희가 공급해 드린 게 얘입니다. 이게 국산 LG통신에서 유플러스에서 공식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라우터입니다. 이게 이 제품을 저희가 LG에서는 나눠쓰기라 그럽니까? 예, 나눠쓰기 유심을 저희가 사용할 수 있게 프로가 공급을 해드리고 있었죠. 예, 이 제품은 차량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게 선샤인 저희가 프로그램을 완전히 바꿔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나눠쓰기 유심을 해가 보내드리면 이거 제조사에 연락을 하시면 안 됩니다. AS 하실 때도 저희한테 연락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제품 스틱형이 발열 문제만 해결이 되면 이게 장점이 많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설치도 좋고 USB에 꽂으면 되니까 요즘 power bank USB 다 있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직접 한 건 아니고요. 저희 협력업체에서, 같은 협력업체에서 이거를 국내 최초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예. 중국산을 함부로 판매를 못하는 이유가 이게 전파법에 인정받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예. 국내 판매하기 위해서는. 근데 얘를 인정을 한국에서 받았습니다. 오렉스, 예. 이 제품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 고생을 많이 해서 제가 계속 여름자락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어서 아마 판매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정확한 가격은 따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이제 옛날 5핀이라 그럽니까? 단자를 통해서 연결하는데 내나 USB 5V를 연결해도 되고 차량용 배선이 또 따로 있습니다. 차량에 직결로 하셔도 되고 파워 뱅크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우터들이 꼭 차에만 쓰는 건 아닙니다. 농막이나 그런 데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고급형, 감도도 좀 더 세고요. 그 유선으로 연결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런 제품들이 이제 판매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시작을 했다고 보아도 될 겁니다. 구매자분들이 구매하기가 쉽게 저희가 구분을 해가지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유심을 발급받는 법 소개 영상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얘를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존처럼 약정, 휴대폰 약정하듯이 데이터 양에 따라서 15,000원 요금제, 25,000원 요금제 그런 식으로 나눠지겁니다. 지금 저희가 이걸 판매하는 거는 15,000원 요금제는 10기가, 25,000원 요금제는 20기가인데 무제한, 이게 20기가인지 25기가인지 그걸 끝나고 나면 속도가 늦어지면서 무제한 사용할 수 있는 그 25,000원짜리 요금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림만 해도 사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서두에 잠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스마트폰에 무제한 데이터 요금제 쓰시는 분, 스마트 TV 쓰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겠죠. 나눠 쓰기 유심, 쉐어링 유심, 함께 쓰기 유심이 발급이 가능합니다. 무료로. 그는 개개인의 요금제에 따라 다르니까 하는 방법은 114로 전화를 해가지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저희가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라우터가 설치되면 차량의 블랙박스하고 연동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적 있죠. 저희 영상에 올라간 것도 있습니다. 그거 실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 이 회사에서는 10기가 데이터를 정을 해서 선납 형태로 1년에 얼마 해가 달달이 내는 돈은 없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이거 라우터 구매하실 때 매달 15,000원이든 25,000원을 내는 게 아니고 그렇게 내게 할 수도 있고요. 선납 형태로 1년치를 기계값에 같이 녹여서 구매할 때 한번 탁 하고 1년간 공짜로 쓰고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Connected 마이딘이라고 이 제조사 앱입니다. 이걸 눌러가 들어가 보면 블랙박스입니다. 저희 차량이고요. 블랙박스에 이 라우터하고 블랙박스 4채널이 달려 있습니다. 저희 영상, 예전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LTE 통신이 연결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연결이 되어 있고 이게 뭐죠? GPS가 연결이 되어 있나 보네요. 차량 상태는 파킹, 주차 중이다. 그 라이브 영상을 딱 눌러보면 이렇게, 자, 돌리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저희 매장 앞 사무실 앞 실시간 영상입니다. 지나간 것도 아니고요. 사진도 아닙니다. 실시간 영상입니다. 사무실이나 휴대폰처럼. 이게 채널 1, 2, 3, 4 있죠. 4채널이란 뜻입니다. 그럼 카메라가 4개라는 뜻이겠죠. 이게 타이밍이 몇 초간 유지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제가 좀 빨리 꺼지게 돼 있나 봐요. 이게 터치를 안 하면 빨리 꺼진다는 뜻입니다. 채널 2로 가보면 이게 악셀레다네요. 제가 4채널인데 앞에 뒤에 실내 급발진을 위한 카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셀레다 브레이크 쪽에 이게 브레이크죠. 여기에 적외선 카메라를 달면 밤에도 찍힙니다. 이게 급발진, 요즘 전기차들 급발진 문제가 많죠. 예, 블랙박스 꼭 엑셀레다 쪽에 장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걸음에 말씀드리면 순정차 블랙박스가 녹음이 안 됩니다. 급발진 때도 힘듭니다. 그래서 3채널 정도로 하나 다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건 제가 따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후방인 것 같습니다. 후방, 차 뒤쪽입니다. 후방 카메라. 이게 차 움직이는 거 보이죠? 예. 자, 또 4번 눌러보면 차 실내를 보는 겁니다. 예. 이렇게 실시간으로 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와이파이니까 요즘 이거 블랙박스 아니더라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CCTV형 카메라들이 많습니다. 예, 중국에서 들어온 것도 있고 국내에서 들어온 게. 그런데 그 제품들이 전부가 인터넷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라우터가 여러분 요금 없이 공짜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하시겠죠. 예, 한번 관심 가져 보십시오. 라우터가 그러면 얼마냐? 요금을 약정을 안 하고 나눠쓰기 유심을 할 때는 라우터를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지 않고 요금을 약정을 하면 오히려 또 기계값에서 조금 세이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이 라우터가 확실한 가격은 나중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이게 5만원대 안쪽인가 내외인가 그럴 겁니다. 이거는 그냥 사용하고 이거는 차량에 장착하는 거니까 장착비가 조금 추가가 되겠죠. 이것도 제품값은 12만원 정도, 장착비는 별도, 차량에 장착을 해 놓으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카메라지만 IoT 작동, 요즘 왜 스마트폰으로 집에 뭐 보일러나 TV나 조명이나 다 끄고 켜고 하잖아요. 차량의 원격 시동을 위해서 월 5,000원씩 10,000원씩 요금을 주고 원격 시동 경보기 장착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현대기아도 블루링크가 5년 지나면 요금을 내는 거 아시죠? 예. 그런 차량 제어도 이 인터넷이 깔리면 가능합니다. 예. 이런 여러 가지 활용법이 많으니까 차에 꼭 인터넷 설치해 보십시오. 라우터로 요금은 공짜도 되고 약정을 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캠프였습니다. 예, 그 고객분들이 자기 폰이 데이터 나눠 쓰기 유심이 되는지 확인이 간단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이게 지역번호 안 눌리고 그냥 114를 그냥 누르면 통신사 고객센터로 갑니다.
화면을 보고 원하는 서비스를 터치해 주세요.
자, 원하는 서비스 무조건 상담사하고 연결이 돼야 됩니다. 상담사 연결, 일반 상담, 무슨 상담이 잘 모르면 무조건 그냥 일반 상담입니다.
고객 확인을 위해 가입 시 등록하신 생년월일 6자리를 눌러주세요.
예, 생년월일 누르고요.
반갑습니다. 입니다.
예, 제가 몇 가지 문의 좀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요금제가 뭐로 되어 있죠?
지금 쓰고 계시는 요금제는 T플랜 에센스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69,000원에 데이터 100기가 제공되는 요금제로 지금 쓰고 계신 중이십니다.
아, 데이터 무제한은 아니고 100기가 제한입니까? 아니면 100기가 지나면 속도가 느려지는 겁니까?
100기가 지나면은 속도가 느려지세요.
아, 100기가인데 무제한이나 다름없는 거다 그런 거죠?
예, 맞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이게 그 나눠쓰기라 그럽니까? 그거는 지금 몇 기가까지 되는 거죠?
원래 이제 잔여 데이터에서 나눠진다라기보다는 별도의 이제 공유 데이터라고 따로 제공이 되는 게 있는데, 고객님 현재 요금제에서 제공되는 그 데이터 한 개 쓰기라든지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데이터는 총 30기가까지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예. 아, 제가 앞번에는 38기가로 들었는데 30기가였구나.
네네.
예, 이게 유심을 제가 지금 두 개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두 개 통합해서 30기가라는 뜻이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그 30기가는 제가 메인에 100기가 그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요. 별도의 데이터라 보시면 됩니다.
아, 별도로 30기가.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었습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SK든 LG든 간단히 됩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건요, LG입니다. 예. SK나 KT는 요금제 문의만 되고 확인만 되고 지점을 가야 됩니다. 유심 발급 받으려면. 근데 LG는 전화상으로 유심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 이제 제가 제 폰이 전화가 두 개입니다. 이게 제 개인 폰으로 방금 했고요. 그게 4G, 예, 4G 요금제에 69,000원이었나 아까? 예, 그 기본 요금제였습니다. 근데 대부분 요즘 전화 쓰시는 분이 5G 요금제를 쓰시죠. 여기서 아셔야 될 거, 여러분 그 공폰 하나 있으면, 4G 공폰 하나 있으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자기 요금제를 4G로 바꿀 수 있습니다. 4G로 바꾸면 제게 6만 SK인데도 69,000원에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이 한 개 쓰기라 그러니까 두 개를 월 요금 없이 유심값만 주고요. 월 요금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5G가 요즘 잘 안 터지는 거 아시잖아요. 굳이 뭐 5G 필요 없으시면 4G로 요금제를 변경하는 것도 이거 뭐 통신사에서 들으면 안 좋아하겠지만 하나의 꿀팁입니다. 예. 요금제도 낮아지고 유심도 공짜로 쓰고, 예, 더 좋습니다. 자, 이제는 뭐냐? 5G 요금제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 폰도 5G 요금제가 있지만 저희 소비자분이 한다고 치고 다른 분이 신청하는 내용을 음성을 통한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5G 요금제에 69,000원짜리 요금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반갑습니다. 입니다.
혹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 어떤 건지 혹시 확인 가능할까 싶어가지고요.
네네. 지금 사용하시는 요금 제도가 5G 데이터 무제한 중에서는 제일 낮은 거고 89,000원짜리 프라임 요금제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 혹시 그 함께 쓰기 그거는
유심
네.
유심은 혹시 사용 가능한가 싶어가지고요.
사용이 가능한
가능은 하고요, 고객님. 저희가 지금 이 무제한 요금 제도를 쓰게 되면은 이제 데이터 함께 쓰기라든지 또는 워치, 회선에 대해서 하나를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고객님 지금 따로 안 쓰고 계셔서
몇 기가까지?
네네.
만약에 개통하시게 되면 한해서 무료로 이용은 가능한 거 맞습니다.
몇 기가까지?
혹시 몇 기가까지 가능할까요?
지금 사용하시는 5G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최대 공유 데이터가 60기가까지 가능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예, 보시다시피 5G 요금제는 89,000원 요금제가 되어야 나눠쓰기 유심을 공짜로 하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60기가네요. 이거 개인마다 다릅니다. 이거 계약할 때마다 이게 월별로 통신사가 이게 프로모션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마다 다르니까 개인 폰으로 114를 전화해가 이렇게 문의하시면 사용 가능하다. 그러면 발급은 어떻게 하느냐? 그건 또 다음 또 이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89,000원에 60기가까지 된다는 거는 그만 100% 무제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 60기가 쓸 일이 없습니다. <laughs> 휴대폰으로 그것도 컴퓨터로 데이터가 고용량을 받으면 몰라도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보거나 뭘 다운을 받아도 아까 제 요금제처럼 30기가를 넘기기도 힘듭니다.
예, 60기가면 충분합니다. 참고하십시오. 이거 소비자분들이 몰라서 못 쓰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당연한 요금제에 들어있는 권리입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또 다음 이어가겠습니다. 예, 이제 LG를 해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LG는 상담사를 통한 유심 발급까지 가능합니다. 예, 일단 과정을 한번 들어보세요.
LG U+ 모바일 고객센터입니다.
일상의 즐거운 변화 LG U+ 상담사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뭐 좀 문의를 드리려고 하는데,
네, 고객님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혹시 제 요금제가 어떻게 되는지 일단은 먼저 좀 알고 싶거든요.
아, 네, 우리 고객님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신 고객님 명의자분 본인 맞으실까요?
네.
현재 사용하시는 요금제는 5G 프리미어 레귤러라는 95,000원 요금제 사용하고 계십니다.
나눠쓰기 유심이 혹시 이게 몇 기가까지 가능한지 알고 싶거든요.
네. tethering이나 sharing 쪽으로 50기가 합쳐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만큼 tethering 하시거나 sharing 하실 수 있는 양은 50기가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아, 그리고 혹시 그 데이터가 그 이제 50기가를 만약에 다 쓰면 이제 속도가 늦어지는 건지 아니면 그냥 아예 그걸로 끝인 건지.
지나면 50기가 끝나요.
이제 tethering 같은 경우는 50기가까지만 sharing이랑 사용 가능하시고요. 고객님 모바일 쪽으로는 무제한으로 속도 제한 없이 데이터 빠르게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예, 이제 LG 유심 발급 받는 방법입니다.
일상의 즐거운 변화 LGU 플러스 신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그 나눠쓰기 유심 발급 좀 하려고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럼 태블릿에 쓰신 건가요? 태블릿?
예,
네,
아, 예. 전화 주신 분은 본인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주민번호가 어떻게 되실까요? 그럼 확인해 볼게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조회하니까 가능하시고, 이제 11,000원 나눠쓰기 비용이 추가가 되지만 실제로 할인 처리 받으셔서 무료로 쓸 수가 있는 요금제로 쓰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무료로 해드릴 거고, 그 태블릿을 쓰실 거죠?
네,
그럼 태블릿 모델명이랑 일련번호 불러주시겠어요? 해외 모델인가요?
네,
아, 네, 그럼 IMEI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8650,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원래 MAC 맥주손은 따로 안 보이시죠?
네,
그건 가상으로 해.
예, 맥주손 없으면은 그냥 U 플러스 존, 뭐 지하철
가상으로.
가상으로, 네,
같은 와이파이 존에서 예, 이용이 안 되실 분 사용, 예, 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네,
그러면 태블릿으로 유심 발급할 건데, 요거 이제 본인 인증 잠깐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예, 신용카드 있나요? 체크카드 말고. 카드 번호 유기가 필요합니다. 년 2월이고요.
네,
예, 그러면 요 카드사에서 전화 들어갈 거예요.
네,
예, 전화 받으셔서 쓰고 있는 비밀번호 앞에 두 자리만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전화 끊어주시면 농협 전화할 거고, 인증되면 바로 전화 드릴게요.
네.
본인 확인 서비스입니다. 카드 비밀번호 감사합니다.
아, 예, 요거 인증되셨고요.
네.
유심은 내일 출발하면 모레 도착할 건데 주소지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네. 그,
예, 윤스캠퍼 이렇게 할 거고요. 예, 아까 카드는 등록되었다 이런 문자 오시더라도 예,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네.
예, 요금 무료로 저희가 신청해 드릴 거고, 그러면 제가 햇빛꽃 진행하면서 마무리 한번 해드릴게요. 형님으로 나눠쓰기 11,000원 들어가실 건데 개통 처리하시면 무료 처리를 받으실 거라서 이제 0원으로 저희가 일단 개통해 드릴 거고요.
네.
약정이나 요금은 없습니다.
네.
14일 이내로 발생하는 통화품질 불량의 경우에는 개통 수령 가능하실 거고요.
네.
네, 수령 주소는 윤스캠퍼 맞으시죠?
네.
네, 유심칩은 7,700원 비용 다음 달 청구서 한번 나오실 거고요.
이거 한번 더 확인해 봐라.
네.
네, 송장본은 내일 저녁 6시에서 7시 사이 순찰 문자 드릴 거고,
IMEI가 맞는지.
네.
네, 모레 도착하시면은 유심 바로 넣으시면 되고요.
그, 네.
네, 끝번호는 비슷하게 해서 개통할 건데 그냥 전화번호는 개통 때문에 형식적으로 하는 거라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정치 유동적이면 접수 끝났고요. 예, 이렇게 해서 그러면 태블릿 유심 발급하겠습니다.
저기, IMEI 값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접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편안한 오후 되세요.
네.
이렇게 LG에서 유심 발급 받는 방법 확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